경원 기미 동에 선생 문공이 영침으로 작 서집 전하시고 명년에 선생이 몰커시늘 50년에 시극 성편하니 총 약간 10,000원이라. 오호라 서기 이언제리요 이제 삼왕의 치천하지 대경대법이 개제차서로되 이천 견박식으로 기족이 진발오노며 자생어 수천제지하하여 이욕강명어 수천제지 전하니 여기 난의라. 연이나 이제 삼왕지치는 본어도하고 이제 삼왕지도는 본어심하니 득기심이면 즉 도여치를 고 가득이 언의리라. 하제오 정일집중은 요순우 상수지 심법야요 건중건극은 상탕주무 상전지 심법야요 왈덕 왈인 왈경 왈성은 언수수의 이즉일이니 무비소이명 자심지묘야라. 지어언천즉 엄기심지 소자출하며 언민즉 근기심지 소유시야니 예악교화는 심지발야요 전장문물은 심지처야요 가제국치이 천하평은 심지추야니 심지덕이 기성의호인저. 이제 삼왕은 존 자신자야요 하걸상수는 망 자신자야요 태갑성왕은 곤이존 자심자야라. 존즉 치하고 망즉 난하나니 칠한지분이 고기심지 존부존 여하이라. 후세인 주 유지여 이제 삼왕 지치인데 불가불 구기도요. 유지여 이제 삼왕 지도인데 불가불 구기심이니 구심지요는 사시서하고 하이제리요.
침이 자수독 이래로 침잠기이하고 참고 중설하여 융회관통이나 내감절충 미사오지는 다술구문이요 이전 우문은 선생이 개상시정하사 수택이 상신하시니 오호 석재라. 집전은 본 선생의 소명고로 범인용사설은 불부식별하고 사대지설을 분이육권하니 문이시이하고 치이도동이라. 성인지 심이 현어세는 유화공지 묘가 저어물이니 비정심이면 불능직야라. 시전야 어요순우탕 문무주공지심에 수미필 능조김이나 어요순우탕 문무주공지서에 임시훈고하면 역가득기 지이지 대략의리라. 가정기사 3월 기망에 무의채침은 서하노라. 경원 기미동에 선생 문공이 영침으로 작서집 전하시고 명년에 선생이 몰커시늘 50년에 시극성편하니 총 약간 10,000원이라. 오호라 석이 이언제리요 이제 삼왕의 치천하지 대경대법이 개제차서로되 이천 견박식으로 기족이 진발오노며 자생어 수천제지하하여 이엽강명어 수천제지 전하니 여기 난의라. 연이나 이제 삼왕지치는 본어도하고 이제 삼왕지도는 본어심하니 듣기 심이면 즉 도여치를 고 가득이 언의리라.
하제오 정일집중은 요순우 상수지 심법야요 건중건극은 상탕주무 상전지 심법야요 왈덕 왈인 왈경 왈성은 언수수의 이즉일이니 무비소이명 자심지묘야라. 지여언천즉 엄기심지 소자출하며 언민즉 근기심지 소유시야니 예악교화는 심지발야요 전장문물은 심지처야요 가제국치이 천하평은 심지추야니 심지덕이 기성의호인저. 이제 삼왕은 존 자신자야요 하걸상수는 망 자신자야요 태갑성왕은 곤이존 자신자야라. 존즉 치하고 망즉 난하나니 칠한지분이 고기심지 존부존 여하이라. 후세인 주 유지여 이제 삼왕 지치인데 불가불 구기도요. 유지여 이제 삼왕 지도인데 불가불 구기심이니 구심지요는 사시서하고 하이제리요. 침이 자수독 이래로 침잠기이하고 참고중설하여 융회관통이나 내감절충 미사오지는 다술구문이요. 이전 우문은 선생이 개상시정하사 수택이 상신하시니 오호 석재라. 집전은 본 선생의 소명고로 범인용사설은 불부식별하고 사대지설을 분이육권하니 문의시의하고 치의도동이라. 성인지 심이 현어세는 유화공지 묘가 저어물이니 비정심이면 불능직야라.
시저냐 어요순우탕 문무주공지심에 수미필 능조김이나 어요순우탕 문무주공지서에 인시훈고하면 역가득기 지이지 대략의리라. 가정기사 3월 기망에 무의 채침은 서하노라. 경원 기미동에 선생 문공이 영침으로 작서집 전하시고 명년에 선생이 몰커신을 50년에 시극성편하니 총 약간 10,000원이라. 오호라 서기 이연제리요 이제 삼왕의 치천하지 대경대법이 개제차서로되 미천견박식으로 기적이 진발오노며 자생어 수천제지하하여 이엽강명어 수천제지전하니 여기 난의라. 연이나 이제 삼왕지치는 본어도하고 이제 삼왕지도는 본어심하니 듣기 심이면 즉 도여치를 고 가득이 언의리라. 하제오 정일집중은 요순우 상수지 심법야요 건중건극은 상탕주무 상전지 심법야요 왈덕 왈인 왈경 왈성은 언수수의 이즉일이니 무비소이명 자심지묘야라. 지어언천즉 엄기심지 소자출하며 언민즉 근기심지 소유시야니 예악교화는 심지발야요 전장문물은 심지처야요 가제국치이 천하평은 심지추야니 심지덕이 기성의호인저.
이제 삼왕은 존 자신자야요 하걸상수는 망 자신자야요 태갑성왕은 곤이존 자신자야라. 존즉 치하고 망즉 난하나니 치란지분이 고기심지 존부존 여하이라. 후세인 주 유지여 이제 삼왕 지치인데 불가불 구기도요. 유지여 이제 삼왕 지도인데 불가불 구기심이니 구심지요는 사시서하고 하이제리요. 침이 자수독 이래로 침잠기이하고 참고중설하여 융회관통이나 내감절충 미사오지는 다술구문이요. 이전 우모는 선생이 개상시정하사 수택이 상신하시니 오호 석재라. 집전은 본 선생의 소명고로 범인용사설은 불부식별하고 사대지설을 분이육권하니 문의시의하고 치의도동이라. 성인지 심이 현어세는 유화공지 묘가 저어물이니 비정심이면 불능직야라. 시전야 어요순우탕 문무주공지심에 수미필 능조김이나 어요순우탕 문무주공지서에 임시훈고하면 역가듣기 지이지 대략의리라. 가정기사 3월 기망에 무의채침은 서하노라. 경원 기미동에 선생 문공이 영침으로 작서집 전하시고 명년에 선생이 몰커시늘 50년에 시극성편하니 총 약간 10,000원이라.
오호라 석이 이언제리요. 이제 삼왕의 치천하지 대경대법이 개제차서로되 이천 견박식으로 기적이 진발오노며 자생어 수천제지하하여 이엽강명어 수천제지전하니 여기 난의라. 연이나 이제 삼왕지치는 본어도하고 이제 삼왕지도는 본어심하니 득기심이면 즉 도여치를 고 가득이 언의리라. 하제오 정일집중은 요순우 상수지 심법야요 건중건극은 상탕주무 상전지 심법야요 왈덕 왈인 왈경 왈성은 언수수의 이즉일이니 무비소이명 자심지묘야라. 지여언천즉 엄기심지 소자출하며 언민즉 근기심지 소유시야니 예악교화는 심지발야요 전장문물은 심지처야요 가제국치이 천하평은 심지추야니 심지덕이 기성의호인저. 이제 삼왕은 존 자신자야요 하걸상수는 망 자신자야요 태갑성왕은 곤이존 자심자야라. 존즉 치하고 망즉 난하나니 칠한지분이 고기심지 존부존 여하이라. 후세인 주 유지여 이제 삼왕 지치인데 불가불 구기도요. 유지여 이제 삼왕 지도인데 불가불 구기심이니 구심지요는 사시서하고 하이제리요. 침이 자수독 이래로 침잠기이하고 참고중설하여 융회관통이나 내감절충 미사오지는 다술구문이요. 이전 우모는 선생이 개상시정하사 수택이 상신하시니 오호 석재라.
집전은 본 선생의 소명고로 범 인용사설은 불부식별하고 사대지설을 분의육권하니 문의시의하고 치의도동이라. 성인지 심이 현어세는 유화공지 묘가 저어물이니 비정심이면 불능직야라. 시전야 어요순우탕 문무주공지심에 수미필 능조김이나 어요순우탕 문무주공지서에 인시훈고하면 역가득기 지이지 대략의리라. 가정기사 3월 기망에 무의 채침은 서하노라. 경원 기미동에 선생 문공이 영침으로 작 서집 전하시고 명년에 선생이 몰커신을 50년에 시극 성편하니 총 약간 10,000원이라. 오호라 석이 이언제리요 이제 삼왕의 치천하지 대경대법이 개제차서로되 이천 견박식으로 기족이 진발오노며 자생어 수천제지하하여 이욕강명어 수천제지 전하니 여기 난의라. 연이나 이제 삼왕지치는 본어도하고 이제 삼왕지도는 본어심하니 듣기 심이면 즉 도여치를 고 가득이 언의리라. 하제오 정일집중은 요순우 상수지 심법야요 건중건극은 상탕주무 상전지 심법야요 왈덕 왈인 왈경 왈성은 언수수의 이즉일이니 무비소이명 자심지묘야라.
지여 언천즉 엄기심지 소자출하며 언민즉 근기심지 소유시야니 예악교화는 심지발야요 전장문물은 심지처야요 가제국치이 천하평은 심지추야니 심지덕이 기성의호인저. 이제 삼왕은 존 자신자야요 하걸상수는 망 자신자야요 태갑성왕은 곤이존 자신자야라. 존즉 치하고 망즉 난하나니 치란지분이 고기심지 존부존 여하이라. 후세인 주 유지여 이제 삼왕 지치인데 불가불 구기도요. 유지여 이제 삼왕 지도인데 불가불 구기심이니 구심지요는 사시서하고 하이제리요. 침이 자수독 이래로 침잠기이하고 참고중설하여 융회관통이나 내감절충 미사오지는 다술구문이요. 이전 우모는 선생이 개상시정하사 수택이 상신하시니 오호 석재라. 집전은 본 선생의 소명고로 범인용사설은 불부식별하고 사대지설을 분의육권하니 문의시의하고 치의도동이라. 성인지 심의 현어세는 유화공지 묘가 저어물이니 비정심이면 불능직야라. 시전야 어요순우탕 문무주공지심에 수미필 능조김이나 어요순우탕 문무주공지서에 인시훈고하면 역가득기 지이지 대략의리라. 가정기사 3월 기망에 무의채침은 서하노라.
경원 기미 동에 선생 문공이 영침으로 작서집 전하시고 명년에 선생이 몰커시늘 50년에 시극 성편하니 총 약간 10,000원이라. 오호라 서기 이언제리요 이제 삼왕의 치천하지 대경대법이 개제차서로되 이천 견박식으로 기족이 진발오노며 자생어 수천제지하하여 이엽강명어 수천제지 전하니 여기 난의라. 연이나 이제 삼왕 지치는 본어도하고 이제 삼왕 지도는 본어심하니 듣기 심이면 즉 도여치를 고 가득이 언의리라. 하제오 정일집중은 요순우 상수지 심법야요 건중건극은 상탕주무 상전지 심법야요 왈덕 왈인 왈경 왈성은 언수수의 이즉일이니 무비소이명 자심지묘야라. 지여언천즉 엄기심지 소자출하며 언민즉 근기심지 소유시야니 예악교화는 심지발야요 전장문물은 심지처야요 가제국치이 천하평은 심지추야니 심지덕이 기성의호인저. 이제 삼왕은 존 자신자야요 하걸상수는 망 자신자야요 태갑성왕은 곤이존 자신자야라. 존즉 치하고 망즉 난하나니 칠한지분이 고기심지 존부존 여하이라. 후세인 주 유지여 이제 삼왕 지치인데 불가불 구기도요. 유지여 이제 삼왕 지도인데 불가불 구기심이니 구심지요는 사시서하고 하이제리요.
침이 자수독 이래로 침잠기이하고 참고중설하여 융회관통이나 내감절충 미사오지는 다술구문이요. 이전 우문은 선생이 개상시정하사 수택이 상신하시니 오호 석재라. 집전은 본 선생의 소명고로 범인용사설은 불부식별하고 사대지설을 분이육권하니 문이시이하고 치이도동이라. 성인지 심의 현어세는 유화공지 묘가 저어물이니 비정심이면 불능직야라. 시전야 어요순우탕 문무주공지심에 수미필 능조김이나 어요순우탕 문무주공지서에 인시훈고하면 역가득기 지이지 대략의리라. 가정기사 3월기망에 무의채침은 서하노라.